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모아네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모아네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기지 모아네 주민동의 아치 못한 가짜기지 모아네 뭔가 구입법 변법, 탈법, 불법기지 모아네 전쟁훈련 중단해 불법, 불법이지 뭐라네. 전재보여중단나라금사기지 뭐라네. 싫어요. 제주바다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에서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기지 호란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에서 제주에서 해군기지 호란해 거짓말 같은 영웅을 세운 기지 호란해 출입동이 없지 못한 가장이지 호란해 농가 위법 영업 살퇴 방법이지 호란해 잠수함, 항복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 가요.